네, 다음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7살 남자입니다. 제 기억 속에서 잊혀지지 않는 한 여자가 있습니다. 그녀를 처음 만난 건
잠시만요. 저기요, 잠시만요. 에? 위험한데.
아, 저 그게 아니라.
그 위험하니까 빨리 나와요. 아, 위험하니까 빨리 나오라니까.
아, 저기요! 저 그런 거 아니거든요?
에?
그런 거 아니라고요.
아, 죄송합니다. 저 빠지신 줄 알고.
뭐야.
저기요.
괜찮으세요? 아, 죄송합니다.
아, 뭐 남자가 이 정도 보고만 해요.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 병원을 가야 되나?
아니, 그러게 왜 거기 계셔가지고.
아니, 나는 아까 오해한 거 그거 사과하려고 간 거죠. 방금 무슨 소리 못 들었어요? 배고파요?
아니요.
아니, 나 뭐 밥 먹으러 갈 건데 아니면 같이 갈래요? 아예 뭐 니 뭐 했나 안 했나 이렇게 다투지 말고.
안 먹는다.
네?
아, 아니, 아니. 많이 먹어요.
네.
제 이름은 하진혁. 그쪽은요?
저는 송하민이에요.
이름 이쁘다. 대학생?
네, 그쪽은요?
아, 저는 여행 칼럼니스트예요. 그냥 뭐 이것저것 여행하면서 글도 쓰고.
그럼 여기 가볼 만한 곳도 많이 알겠네요?
당연하죠.
아, 좋겠다.
아니 근데 천천히 좀 드세요. 뭐 누가 쫓아와요? 아니 뭐 더 시킬래요?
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아니 내가 다 살 건데 뭐 더 시켜요.
그러면 수육?
아, 예, 시켜요, 시켜요. 예. 하민 씨.
진혁 씨는 여기 놀러 오신 거예요?
마감해야 되는 원고가 있는데 글이 잘 안 써져서요. 하민 씨는요?
라디오에서 들었는데 이별을 극복하는 방법이 여행이라길래 왔어요.
아, 헤어지셨구나. 왜 헤어졌는지 물어봐도 돼요?
어,
아, 말하기 힘들면 안 해도 돼요.
아니 그게 아니라 전 항상 그 사람을 기다리기만 했어요. 연애는 둘이서 하는 건데 전 혼자서 하고 있고. 그래서 헤어졌어요.
하민 씨 마음 알 것 같아요. 연애를 해도 외로운 느낌.
분위기가 너무 무거워졌다, 그죠? 저희 다른 얘기 할까요?
라디오 듣는 거 좋아하나 봐요. 혹시 ON THE RADIO 알아요?
어? 저 그거 듣고 왔는데?
진짜요?
네.
신기하다. 어떻게 이런 인연이 있지?
진혁 씨도 그거 듣고 오신 거예요?
에, 뭐
대박. 어떻게 이렇게 딱 만났지?
그러게요. 이것도 인연인데 하민 씨 내일 뭐해요?
여전히 알듯 말듯 귀에 맴도는 말투 얼굴을 붉히고 가슴이 들떠오죠. 네모난 버스 안에 작게 들려오는 흔한 노래. Oh. 어느샌가 falling into you. 무슨 고민해. 우리 이제 같이 걸을래. Boy. 그래 알면서도 모를까. I'm falling in love. 지금 타고 갈까 subway. Oh, walking in the rain. 저 구름 사이로 미끄러지듯 나른하게 우리는 이미 걷고 있죠.
사진 찍어달랄까?
딴 데를 한번.
저 혹시 사진 좀 찍어주실 수 있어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지금. 네.
아, 니가 왜 <laughs>
같이 찍으셔야죠. <laughs> 어디 가시는 거예요? <laughs> 자, 찍어드릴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혹시 저희도 찍어드릴까요?
아니요, 아니요.
아, 예, 찍어주세요.
괜찮아요.
아, 예.
네. <laughs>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찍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좀 붙으시면 안 돼요?
아, 뭐야.
이렇게, 예, 예, 좀 붙으세요.
붙어주세요.
예. 아이고, <laughs> 보기 좋네.
아, 어색하네. 좋아, 좋아.
예, 하나, 둘, 셋.
좋다, 좋아.
오늘도 덕분에 즐거웠어요. 오늘이 마지막이네요.
짧은 시간인데 되게 즐거웠어요. 내일 꼭 돌아가야 하는 거죠?
네, 내일이요.
아쉽다.
네? 아, 저도 아쉬워요.
내일 몇 시 기차예요?
12시요.
아, 저 하민 씨. 아니요, 조심히 가세요.
네. 진혁 씨, 기억 속에 좋은 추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어요. 그럼 들어가 볼게요.
저 하민 씨.
저 정말 성급한 거 아는데 우리 둘 만난 시간이 짧은 것도 아는데 저 오늘이 아니면 기회가 없을 것 같아서요. 저 하민 씨 계속 만나고 싶어요. 하민 씨 계속 만나고 싶어요.
그럼 저 생각할 시간을 좀 주세요. 내일 기차 타기 전에 한 번 더 볼 수 있을까요?
아.
저는 결국 그녀를 만나지 못했고 마지막 대답을 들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그녀를 무작정 기다려보려고 합니다. 돌아오는 22일, 우리가 만났던 그 카페에서요. 이 사연을 듣고 있다면 꼭 나와주었으면 좋겠네요. 지금도 계속 씨를 그리워하고 있으니까요.
얼마 전 남자친구와 헤어져서 너무 우울합니다. 어떻게 하면 빨리 잊고 기분이 좀 나아질까요? 라고 사연 보내주셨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별의 상처를 극복하시나요? 샵 0000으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